안녕하세요, 도기의글러브입니다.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스위치 S4 스타일의 포스미트, 손등에 태극무늬가 직자수로 딱 들어가 있는 글러브입니다. 흰색에 자주색 끈피가 적용되었고 라벨은 하늘색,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손등에는 태극기 마크가 딱 들어가 있고요. 핑크색이 부분 부분 들어가서 약간 포인트 되는 느낌도 있습니다. 요거는 전에 이제 저한테 스위치 글러브를 구입해 주셨다가 만족도가 있으셔가지고 포스미트도 구입해 주신 고객님 제품이고요. 이 글러브를 최대한 얕은 스타일로 작업해 달라고 말씀해 주셨고, 이렇게 딱딱 각진 스타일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라운딩이 되는 그런 느낌으로, 그리고 공은 여기 밑쪽 부분으로 잡힐 수 있게끔 해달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. 그리고 펠트는 최대한 많이 꺾지 않고 작업해 달라고 하셨고, 바닥도 울지 않게 해달라고 하셨고, 그리고 주름도 많이 안 생기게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되게 조심스럽게 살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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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지면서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. 그렇다고 해서 글러브가 되게 부드럽게 되는 걸 원하신 건 아니고 캐치볼이 가능하신 정도, 캐치볼 충분히 가능할 정도까지 작업해달라고 하셔서 선선히 천천히 이렇게 만지면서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. 흰색에 핑크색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고요. 끈피는 제가 좋아하는 자주색 컬러의 일상 끈피가 적용되어서 상당히 튼튼합니다. 이 끈피가 많은 분들한테 테스트를 해봤는데 정말 끊어짐 없이 잘 쓸 수 있는 끈피라서 저도 참 좋아하고요. 끈피 자체가 워낙 튼튼하기 때문에 튼튼한 끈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워낙 요즘에 저희 매장에서는 잘 나가는 포스미트라서 다들 아실 거라고 보여지고요. 손등에 태극기 무늬가 뭔가 끼고 있을 때 자부심을 줄 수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최대한 이런 느낌으로 작업을 할 예정이고요. 이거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모양은 이렇게 잡았습니다. 이렇게 잡았고, 엄지 부분을 좀 얕게 해달라고 하셨기 때문에 공 하나 딱 들어갈 만큼 얕게 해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했습니다.
이렇게 작업했고, 이 글러브를 막 강하게 두들기거나 강하게 접고 이렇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서 계속 살살살살 살살살살 만져주고 있다 보니까 조금 작업 기간이 좀 길어지고 있고요. 한 이틀 동안 지금 계속 이런 식으로만 만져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. 빨리 돼야 좋다, 늦게 돼야지 좋은 거다, 이런 거가 아니라 그냥 정성껏 그냥 천천히 그냥 짬날 때마다 계속 반복적으로 만져주고 있고요. 글러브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가 이렇게 끈이 이렇게 들어있는 글러브이기 때문에 여기가 부드러워지려면 꽤 시간이 걸리고요. 이 끈을 두 개로 막 엉기성기 이렇게 묶어놨기 때문에 글러브가 금방 쉽게 부드러워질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계속 반복적으로 살살살살 만지면서 작업하고 있고, 지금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움직입니다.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가볍게 던져도 충분히 공은 잡을 수 있고요. 날라오는 공은 아마 더 쉽게 잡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캐치볼이 충분히 가능하실 정도로 얘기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쭉 계속 만져주면서 작업하면 될 것 같고요. 고객님께서도 받으셔가지고 캐치볼 몇 번 하시면서 쓰시면 손에 맞는 원하시는 모양대로 쉽게 쓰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지금 모양은 이렇게 잡아놨습니다. 아마 경험이 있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이 정도만 돼도 캐치볼 하시는 데는 크게 무리는 없으실 거라고 보여지고요. 아마 잡으시는 데도 크게 무리는 없으실 겁니다. 근데 아무래도 이제 얕게 잡았고 글러브가 새 거고 하기 때문에 초반에는 조금 공이 안 걸릴 수도 있는데 몇 번 잡으시다 보면 아마 쓰시기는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요거 조금만 더 만지고 좀 더 부드럽게 한 다음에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체 흰색 컬러의 로고만 하늘색, 금색 로고가 탁 들어가 있고요. 말씀드린 대로 태극기가 직자수로 큼지막하게 들어있어서 뭔가 끼고 있으면 가슴이 뜨거워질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. 그리고 부분 부분 핑크색이 사용되었고, 끈피는 자주색 일상 끈피, 두툼하면서도 질기고 적당히 부드러워가지고 사용하기가 좋은 끈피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작업했습니다. 바닥에 주름 안 생기게 했고 아래쪽으로 형성될 수 있도록 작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얕은 포켓을 갖고 있지만 공은 잘 잡히는 그런 느낌으로 쓰실 수 있으시고요. 새 글러브이기 때문에 캐치볼 좀 하시면서 쓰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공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공 잡는 거는 크게 무리는 없지만 그래도 밑에는 손에 맞춰주는 시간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캐치볼 좀 하시면서 얕은 느낌으로 쓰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흰색 컬러에 부분 핑크색이 들어가 있는 깔끔한 S4 타입의 포스미트 스위치 스페셜 모델 2등급 S4 타입의 포스미트 얕은 느낌으로 길들이기 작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